네, 안녕하세요. 이북만신 신도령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의 주제 돈.
머니.
네, 다들 돈 때문에 전보러 다니고 다들 돈 때문에 이별하고 돈 때문에 회사가 망하잖아.
네. 돈이 중요하죠. 예, 어쩔 수 없이.
지금 나는 손님들 오면은 그 이야기들 되게 많이 해줘요. 돈이 깡패라고. 근데 로또 무당 올리는 사람, 번호 올리는 사람도 있거든.
아, 봤어요.
봤어요?
번호 올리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네. 근데 그게 당첨이 돼요?
예.
그럼 자기가 사갖고 자기가 해야지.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그런 게 있어요. 복돈이라는 게.
복돈이요.
네.
아, 예.
들어봤죠?
저 이렇게 구참여해서 주시는 돈 받아봤어요.
네. 받아봤어요?
예, 복돈. 할아버지 할머니 복돈.
어, 맞아요.
예.
그게 복돈이죠.
음,
저도 이제 예를 들어서 이게 뭐 대신 할머니들 이제 오후에 이제 굿거리 중에 하나 들어오거든요. 그러면은 돈 잘 주는 임씨 할머니라고 있어요.
욕쟁이 할머니.
네, 욕쟁이 할머니. 내가 복돈을 주거든요.
네네.
네, 맞아요. 저한테서 굿하고 복돈들 안 받아간 사람 없어요.
음, 네.
복돈들 다 받아갔거든. 네, 그게 진짜로 복돈이라는 거예요.
음,
근데 꼭 굿을 해야 그 돈을 받을까요?
음, 어떻게 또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받을 수 있죠.
어, 알려주세요.
근데 그거는 진짜로 이거 알려주면 난리 나요. 이거 저 신도분들 그리고 구독하시는 분들 이제 이거 알면 난리 나죠. 네, 제가 거지 돼버리죠. 초하루에 오면 무당들이, 저 같은 경우는 애기들 손님이 없지만 애기들 데리고 오면은 내가 복돈을 주거든요.
아, 그러세요?
네.
오,
그 돈을 잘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그걸로 내가 어디 문서를 사거나 어디에다가 내가 투자를 하거나 뭐를 하거나 그럴 때 그 돈을 집어넣거든요.
음,
네, 그러면 그게 행운의 돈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점집을 다닐 때 초하루 행사하시는 분들 이제 그다지 드물진 않더라고 요즘에.
아, 네. 음,
이제 무속인들이 귀찮아서. 근데 초하루 행사 갈 때 오히려 본인들이 이야기하세요. 선생님 저 만 원만 주세요.
복돈.
네, 복돈 하나만 주세요.
네. 음,
그게 진짜로 행운의 돈이에요. 근데 뭐 그 돈을 또 잘 보관을 해야 되겠죠. 그 돈을 어디에 보관을 하냐? 당연하게 지갑에 보관을 하죠. 어떻게 보면 하나의 부적과도 똑같아요.
네네.
근데 그런 효과 시니즘 그 정도로 일어나는 게 무속인이 주는 돈.
음,
그래서 이제 무속인 선생님들 본인들이 다니는 점집이 있으면 그 사람들 뭐 본인들 좋아하는 날 불전들 올리잖아요. 선생님 저 좋아하는 날 저 하나만 주세요. 그러면 그 무속인이 안 주겠어요? 네, 복돈 만 원짜리 하나 주죠.
어,
네, 그래서 그게 복돈이라는 거예요. 행운의 돈. 네, 그냥 뭐 사람들 그러잖아. 지갑에다가 지폐에다가 뭐 얼마를 넣고 다니세요? 네, 얼마를 넣으세요?
음, 음,
하잖아. 네, 그거 복돈 아니거든요.
음, 그쵸.
음, 근데 시청하시는 분들은 또 그런 게 진짜로 그런 줄 알고 따라 하시는 분들 진짜 많더라고.
예.
내가 그 이야기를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그거 복돈 아니에요. 그렇게 뭐 행위 놓고 하지 마세요. 내 돈 지금 내가 집어넣고 실질적으로 그러는데 그게 뭐가 좋아요. 어차피 운기 없는 돈인데 돈을 받아도 부잣집 돈, 네, 그리고 운기가 좋은 사람의 돈, 그것을 받아야 행운의 돈이 되는 거예요.
음.
그 금전은 쓰지 말고 내가 어디 투자, 문서 이런 데 이용할 때, 그럴 때 그 복돈 만 원이라도 집어넣으면 그게 문서에서 네, 재물이 늘어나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저 그거는 몰랐네.
몰랐죠. 네. 저도 유튜브 이렇게 촬영하면서 왜 저만의 아는 또 비방이 있잖아요.
네. 아, 예, 예, 예.
네. 근데 이제 경기가 너무 힘들어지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그게 복돈이라고, 행운의 돈이라고. 네, 근데 요즘에 유튜브 상에서 보면은 또 쓸데없는 이야기 많이 돌더라고요. 그렇게 따라하지 말고, 이 시청하시는 분들 같으면은 웬만하면 네, 거의 점집들 다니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음, 네.
네, 하다못해 점사 보러 가세요. 점사 보러 갔다가 선생님 저 만 원만 주시면 안 될까요? 네, 안 주겠어요? 네.
안 주는 선생님도 많을 것 같아요.
네, 안 주는 사람 되게 많죠.
네네.
네, 백 명이면은 돈이 얼만데요.
음,
음. 근데 저는 안 그러거든요. 음.
아,
그래서 이제 조화로 행사할 때 이제 그게 진짜로 복돈이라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 얼마 전에 우리 신도분들이 두 분 제 거 영상을 보다가 다른 클릭이 되잖아.
네.
네, 그런 거를 또 보고 따라하더라고.
음,
제발 그런 거 따라하지 말라고. 내가 돈 줄게. 어, 이게 이런 돈이다.
아,
그렇게 설명을 해줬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화로 행사하실 때 진짜 행운의 돈은 무속인이 가지고 있던 그 만 원짜리 하나라도 그게 행운의 돈이고 그게 복돈이고 그게 재물의 돈이에요. 네, 오늘은 내가 비방 하나 가르쳐 줬거든. 네, 이제 다른 점집 다니는 분들도 이제 그렇게 한번 해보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재물이 늘어날 거예요. 우리가 전부 다 재물 때문에 사는 거잖아, 그지? 사는 게.
예, 많이 의지하고, 예, 찾, 찾으려고 막 노력하죠.
네, 돈에 다 의지하잖아요.
예, 예.
네, 돈이 없으면은 또 아무것도 못 하잖아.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그 복돈, 행운의 돈, 로또의 돈이죠.
음, 이번 초하루 때부터 좀 돈 좀 나가실 것 같은데, 선생님? <laughs> 많은 분들.
음, 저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그래요. 저 같은 경우는 뭐 저기 있어요.
예.
전방에. 저는 달라면 줘요.
아, 저도 와야겠네요.
네. 근데 그 신도분들이 오히려 뭐 올 때 음료수 하나라도 더 사오거든.
아, 그, 네네네.
똑같아요. 그냥 단지 거기에서 돌려주는 거랑 똑같아.
음,
세상에 그래서 공짜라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행운의 로또의 돈은 무속인이 주는 복돈.
네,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한번 해보시라고 오늘 영상 올려드렸고, 이제 요 부분을 참고 잘 하시면 이제 로또가 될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요 좀 잘 이용 한번 해보세요.
음.
네, 오늘은 비방 하나 가르쳐 드렸고 다음 영상 준비해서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